안녕하세요. 감동사연 채널 왈칵입니다. 꾸준히 한국과 각별한 인연이 있는 외국인 분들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하는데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사연자분 모셔볼게요. 사연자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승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이십 대 중반 마샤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왈칵에 인터뷰 요청을 하게 된 이유는 지금 제 연인인 한국 남자친구를 만나게 된 일화를 들려드리고자 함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샤님. 중앙아시아에 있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연락을 주셨군요. 한국 남자친구를 어쩌다가 만나게 되었는지 벌써 궁금해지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마샤님의 사연 들어보시죠.
저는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타슈켄트에서 태어나 지금까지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우즈벡에는 현재 코리안 드림이 유행할 만큼 한국의 인기가 엄청난데요. 저 또한 어린 시절부터 한국에서 불어오는 엄청난 문화의 바람에 편승한 소녀였습니다. 우즈벡에는 한국의 드라마, 케이팝, 음식, 패션 등이 다양하게 퍼지고 있는데 청소년기 시절 저는 주몽이라는 한국 드라마에 빠져 있었죠. 드라마에 나오는 주인공 주몽 역인 송일국이 완전한 제 이상형이었습니다. 남자다우면서도 기세가 굳고 강자에게는 강하고 약자에게는 약할 줄 아는 그런 정의로운 모습이 제가 바라는 내 남자의 상이었거든요. 저는 드라마 주몽 전편은 다섯 번이나 비디오로 돌려봤을 정도로 빠져 있었죠. 그것 때문에 자연스럽게 한국어에도 관심이 생겨 타슈켄트에 있는 한국어 학원을 등록하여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문법이나 두음 법칙이 뇌를 헷갈리게 만들어서 배우는데 너무도 힘들긴 했지만 오랜 시간 공부하고 한국 드라마를 반복해서 본 덕에 지금은 일상 대화 정도는 한국인과 거뜬히 가능할 정도로 잘하게 되었죠. 한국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 한국 사람 아니냐는 소리를 들을 정도였으니깐요.
우즈벡의 코리안 드림이라는 유행이 불 만큼 한국의 문화 넓게 퍼졌군요. 한국인으로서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충분히 뿌듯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제 한국어 특기를 살려서 우즈벡에 있는 한국 대형 항공사에 취직했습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공부에는 크게 소질이 없어서 무엇을 하고 살지 고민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문화를 좋아해서 한국어를 잘하게 된 거 하나로 이렇게 멋진 직장에 취직할 수 있는 것에 새로운 자부심을 느끼고는 했죠. 그런데 승무원 일을 하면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국 사람들 눈에는 되게 예쁜 얼굴인 건가 봐요. 서울의 인천공항과 타슈켄트 오가며 많은 한국인들을 마주했는데 많은 젊은 한국 남자 승객들이 저에게 예쁘다며 번호를 물어보고는 했죠. 근데 저는 우즈벡에서 평범한 외모라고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저와 같은 외모는 우즈벡에서 매우 흔했으니깐요. 우즈벡의 평범한 여자의 외모가 한국에서는 꽤 예쁜 외모인 게 너무도 신기했습니다. 우즈벡에서는 남자들이 여자들을 매우 천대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여자들은 자신이 존중받아야 할 만큼 남자들보다 존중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자연스럽게 자존감이나 자신감도 높은 편인 여자들이 드물죠. 한국 남자들이 수도 없이 명함을 주고 연락처를 요청했지만 저는 연락을 하거나 연락처를 넘겨준 적이 없었어요. 제 눈에는 젊은 남자가 여자의 외모에 반해 연락처를 따는 모습이 전부 풋내기 같아 보였거든요. 그것뿐만 아니라 저는 항상 아빠 같은 푸근한 남자를 원했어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주몽에 나오는 송일국처럼 묵직하고 용맹스러운 남자를 선호했지요. 그렇게 삼 년 동안 제가 하는 일에 보람을 느끼며 열심히 업무에 임할 때쯤 평생의 제 반려자라고 생각되는 남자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현재의 제 남자친구거든요. 이 남자를 어떻게 만나게 되었냐면은 어느 날 한국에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한 우즈벡 여자가 자기의 아기를 데리고 탔습니다. 그런데 그 아기가 무슨 이유에서인지 엉엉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즈벡 승객, 한국 승객 할 것 없이 모든 승객이 그 아기를 쳐다보며 짜증을 냈죠. 왜냐면 정말 심할 정도로 아이가 울고 우즈벡 엄마는 어려서 어찌할지 모르고 있었거든요. 저희 승무원들도 당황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우왕좌왕하고 있을 때 귀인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그 남자가 지금의 제 남자친구거든요. 그 남자는 겉보기에 사십 대 초반의 수염을 기르고 있었고 굉장히 세련된 외모를 가지고 있었어요. 남자는 울고 있는 아기에게 다가와 아이 엄마에게 본인이 달래줘도 되냐고 허락받고는 아이를 굵직한 팔뚝으로 싹 안더니 앙떼떼 앙, 앙떼떼 앙 오고 그랬어요. 이런 식으로 아기를 바이킹처럼 좌우로 흔들며 달래는 거예요. 그러더니 아기의 울음이 뚝 그치게 되었죠. 그 뒤로 다행히 아기는 더 이상 울지 않았고 아기 엄마는 몇 번이고 미중년의 남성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남자는 미소를 싹 지으면 영어로 제가 늦둥이 남동생이 두 명이나 있어서 아기 보는 거 하나는 잘합니다. 이제 안 울 거니깐 걱정하지 말고 편한 비행 되세요라고 말하는 겁니다. 저는 그 미중년의 남성에게 그 이후로 자꾸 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이상형에 완벽히 부합하는 남자였거든요. 외모도 남자답게 잘생겼고 몸도 단단해 보이는데 무엇보다 남들과 다르게 어려움에 부닥친 사람을 도와주는 배려심과 상냥함 때문에 더 눈이 갔었죠.
그렇네요. 참으로 멋진 남성인 것 같습니다. 모두가 비난의 눈초리로 아기와 아기 엄마를 바라볼 때 먼저 나서서 문제를 깔끔히 해결하는 모습이 참으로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런 모습 때문에 반하게 됐죠. 저는 그에게 제 연락처를 줄까 말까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덧 타슈켄트에 도착하게 되더군요. 저는 그를 더 보고 싶었습니다. 그를 여기서 보내면 평생을 후회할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용기를 내어 그에게 다가가 메모지에 적은 제 연락처를 건네주었죠. 그러자 그 남자는 당황하며 저는 나이가 엄청 많으니 이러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하는 겁니다. 뭐 많아봤자 사십 대 초중반이겠거니 했지요. 근데 저랑 스물아홉 살이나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남자의 나이는 오십 대 초 중반이었던 것이죠. 근데 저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외모가 동안인 것은 둘째치고 저는 평소에 사랑의 나이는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우즈벡은 보통 여자가 이십 대 초반, 늦어도 이십 대 중반이 되면 결혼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많은 남자라도 스무 살이 넘어가면 여자는 일찍이 결혼을 전제하에 연애를 시작하거든요. 이 남자는 우즈벡 아저씨에 비하면 너무도 젊어 보였기 때문에 더욱이 문제가 안 됐죠. 그렇게 어떻게든 그 남자의 연락처를 받아냈고 저희는 천천히 연락을 이어나갔습니다. 그 남자는 제가 나이가 너무 어리다며 계속해서 거부했어요. 하지만 앞서 말한 젊은 여자와 나이가 좀 있는 남자가 결혼하는 우즈벡 문화도 어필하고 엄청난 애정 공세를 퍼부으면서 결국 그 남자는 저를 받아주었죠. 그렇게 한국과 우즈벡을 오가며 현재까지 삼 년 동안 꾸준히 연애 중입니다. 저는 이제 나이가 이십 대 중반이 되었고 결혼 적령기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계속 결혼하자고 남자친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친은 나이 차이가 크게 난다는 이유로 계속해서 거절하고 있지요. 자기와 결혼하기에는 마샤가 너무 어리다며 더 멋지고 젊은 남자와 결혼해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는다면서요. 저를 걱정해주고 생각해주는 이런 남자친구의 마음은 저를 더 안달복달하게 만들고 있지요. 까이면 까일수록 사랑 또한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 남자가 아니면 그 어떤 멋진 남자가 와도 대체 불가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우즈벡에서는 이 정도 나이 차이가 결혼하는 데에 큰 문제가 안 되는데 한국에서는 스물아홉 살이라는 나이 차이는 손가락질을 받는다고 하더군요. 사랑하는데 대체 나이가 무슨 상관인가요? 저는 지금 남자친구에게 깜짝 놀랄만한 참신한 프로포즈를 하기 위해서 돈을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한국 남자들은 보통 어떤 선물과 프로포즈를 받아야 좋아하나요? 절대 프로포즈를 거절할 수 없는 그런 이벤트가 없을까요? 왈칵 구독자님들에게 의견을 묻고 싶습니다.
우즈벡의 타슈켄트에서 지내고 있는 마샤 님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어떠한 장애물도 소용이 없다고 하지만 마샤님의 말처럼 한국에는 아직 그런 나이 차이에 대한 문제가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마샤님이 사랑하는 남자친구와의 결혼에 성공할 수 있게 구독자님들의 좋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감동사연 채널 왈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